안녕하세요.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꾼 한성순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이야기 61편 은방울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방울꽃 역시 또 다른 봄의 전령사입니다. 방울소리가 향기로 나는 꽃입니다. 은방울꽃의 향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면 은은한 사과 혹은 레몬향이 강하게 전해옵니다. 은방울꽃의 아름다움은 꽃줄기에 매달린 흰 꽃의 모습을 은방울에 비유해 꽃의 모습을 잘 나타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예쁘기까지 합니다. 지방에서는 초롱꽃, 비비추라 불리기도 합니다. 백합과에 속하는 외떡잎 다년생초입니다. 은방울을 달아놓은 것 같이 종처럼 생긴 꽃이 하얗게 핀다는 점에서 이름이 유래했습니다. 행복이 돌아옴과 희망, 순애, 섬세함 등의 꽃말을 지니고 있어서 유럽에서는 5월에 은방울꽃으로 만든 꽃다발을 받으면 행운이 온다고 믿는 풍습이 있습니다. 잎은 두 장이 마주나는데 한 잎이 다른 한 잎의 기부를 감싸며 잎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 잎은 길이가 12에서 18cm, 너비가 3에서 8cm 정도입니다. 4월에서 5월경에 피는 꽃은 흰색으로 꽃뿌리만 6갈래로 갈라져 뒤로 말리며 잎 사이에서 나온 꽃자루에 10송이 정도가 땅을 향해 핍니다. 수술은 6개이며 향기가 짙은 꽃이 하얀 종 모양으로 핍니다. 수분이 많은 열매는 붉은색의 장과로 익는데 그 모습은 마치 붉은 구슬이 주렁주렁 달린 것 같습니다. 꽃과 잎 모양, 열매가 아름답고 향기가 좋아 관상용으로 많이 심습니다. 식물 전체나 뿌리줄기를 말린 영란은 한방에서 강심제나 이뇨제로 사용합니다. 식물 전체가 독성이 있습니다. 은방울꽃은 아름다운 꽃에도 독성이 있으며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어린 싹도 위험합니다.
잘못 먹으면 신부전증을 일으켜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극독식물입니다. 최근에는 고급 향수의 원료로도 사용됩니다. 은방울꽃의 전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그리스의 한 마을에 센트레오 나아드라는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운동으로 단련된 건강한 체격, 남자다운 외모, 두려움을 모르는 용기까지 가지고 있어서 동네 처녀들의 흠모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당시 그 지역에는 남자가 성인이 되면 성주의 명령에 따라 무술을 연마하고 사회성을 익히기 위해 몇 년 동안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여행을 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센트레오 나아드도 예외는 아니어서 여행을 떠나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마이아라는 약혼녀가 있었는데 함께 떠날 수 없으니 안타깝게도 잠시 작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3년쯤 무술도 익히고 새로운 문명을 접하며 여러 나라를 돌아다닌 후 드디어 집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운 마이아를 하루라도 빨리 만나려 걸음을 재촉하던 센트레오 나아드는 그만 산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당황한 그는 길을 찾아 이곳저곳을 헤매 다녔으나 길을 찾지 못하고 입에서 불을 뿜어내어 상대를 죽이는 화룡의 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이어진 긴 싸움 끝에 몇 미터나 되는 화룡을 죽이기는 했으나 센트레오 나아드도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간신히 칼에 의지하여 상처도 씻고 목도 축이려 물을 찾아 헤맸지만 끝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상처의 피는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내리자 센트레오 나아드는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직감했습니다. 정신이 흐려지면서도 그동안 기다려준 마이아에게 고마운 마음과 함께 자신의 부와 명예를 상속해 줄 것을 숲속의 요정에게 부탁하고 서서히 죽어갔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상처에서 흐르던 피가 한 방울씩 맑고 투명하며 향기 좋은 은방울꽃으로 변해갔습니다. 숲속의 요정이 젊고 용감한 센트레오 나아드의 죽음을 슬퍼하여 꽃으로 변하게 한 것입니다. 은방울꽃의 꽃말은 틀림없이 행복해집니다. 입니다. 유럽에서는 5월 1일을 은방울꽃의 날로 정해 서로 꽃다발을 주며 행복을 나눈다고 합니다. 또한 꽃 피는 시기와 모양을 보고 5월의 작은 종, 천국의 계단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어쩌면 은방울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의미를 품은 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61편 은방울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